네, 안녕하세요. 더블클릭의 안상호 목사입니다. 오늘 자동차를 타고 한 50분 정도 이동해서 한 7, 8년 전에 사실 하수오도 캐고 또 이렇게 각구삼을 보아둔 지점이 있습니다. 바로 이 지점인데요. 이 부근입니다. 그래서 삼을 지금 한 몇 년 지났으니까 삼이 좀 누가 안 가져갔으면 성장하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삼을 찾아서 오는 중에 굉장한 걸 발견합니다. 사실 생각지도 못한 것을 발견하는데, 자 보세요. 여기에 바로 이와 같은 아주 튼실한 줄기가 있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이게 이제 아실 거예요. 이게 뭐냐 하면 바로 제가 좀 이렇게 자주 채취하는 백하수오인데 이게 두 줄기입니다. 두 줄기. 예, 아주 놀랍습니다. 사실 이런 하수오가 여기에 이렇게 남겨져 있을 것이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이 지점을 <laughs> 여러 번 들어왔었거든요. 한 7, 8년 전에. 그래서 정말 이렇게 이 지점을 탐사하면서 하수오를 200g 넘는 거 몇 뿌리 캤는데 이런 하수오가 남겨져 있었어요. 참, 참 기이합니다. 그래서 하수오 캐는 분들, 또 저한테 하수오를 배운 분들이 나중에 하시는 말씀을 보면 하수오는 어제 가서 캤는데 다시 가니까 그 자리에 돌려진 것이 있더라라고 이제 말하는 걸 들어봤습니다. 저도 참 기이합니다. 자, 이 정도 하수오면 적어도 한 400~500g대에 이게 한 뿌리 같은데요, 나오지 않을까. 두 뿌리라면 사실 200~300g대 나오겠지만 이게 이 두 줄기가 한 뿌리라면 한 400~500g대 이상 나오지 않을까. 오랜만에 정말 그 대물을 하수오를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. 옆에도 또 한 뿌리 작은 게 있어요. 요거 채취한 후에 또 뇌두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대해 주세요. 자, 네, 뇌두를 확인하니 아쉽게도 한 뿌리가 아니고 두 뿌리입니다. 정말 아쉽게 그지없네요. 이게 한 뿌리라야 좀 대물이 나올 텐데 그래도 두 뿌리인데 좀 모양이 어떤 모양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적은 사이즈는 아닐 것 같아요. 이제 문제는 요걸 어떻게 부러뜨리지 않고 잘 캐서 모양을 잘 보존해서 정말 멋진 하수오를 작품을 만드냐가 중요하겠죠. 찬찬히 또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뿌리 중에 한 뿌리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. 두 뿌리가 서로 엉켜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두 뿌리를 다 채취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앞에 것을 이렇게 채취하고 그 뒤에 있는 하수오를 다시 채취해야 되는데요. 자, 한 뿌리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. 살 꺼내 보겠습니다. 자, 예, 잠시만요. 예, 제법 큰 하수오입니다. 예, 좀 아쉽다면 좀 큰 알통이 좀 울퉁불퉁한 알통이 있어야 되는데, 예, 알통이 좀 없다는 거예요. 자, 여기에 둬 보겠습니다. 자, 몇 그램 나올까요? 한 400, 진짜 이건 400 이상 나올 것 같은데요. 예, 자, 한 뿌리 채취했고요. 이제 한 뿌리 남아 있습니다. 가끔 다니다 보면 이렇게 두 뿌리가 이렇게 같이 자라는 경우를 봅니다. 여기도 보면 제법 이렇게 단단하게 박혀 있습니다. 또 채취를 잘 해야겠습니다. 자, 조금 헤쳐서 보여드릴까요? 예, 제법 튼실하게 나갑니다. 위도 또 있을까요?
이건 다른 뿌리고요. 잘못하면 부러지기 때문에 조심조심해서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하수오는 알통이 이쁜 게 나왔어요. <laughs> 여기 보시면 동글동글한 알통이 좀 나중에 더 있으면 좋겠는데 일단 한 개가 나왔고요. 여기도 아주 동글동글하지 않지만 그래도 조금 알통 형태의 하수오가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글쎄요, 좀 뿌리가 깊게 내려가면서 더 많은 알통을 내주면 좋겠는데 뭐 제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좀 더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하수오도 채취가 완료되었습니다. 자, 살 한번 드러내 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하수오보다는 자태는 더 이뻐요. 자, 보시죠. 알통. 자, 한번 또 첫 번째 하수오보다는 사이즈는 작은데요. 자, 이 알통이 이쁘죠? 예. 이 자연산 하수오 오래되면 이렇게 겉껍질이 이렇게 생깁니다. 자, 전체 모습. 제가 영상 올리면서 이게 가로로 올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한 컷에 다 안 들어옵니다. 한 화면에. 자, 좀 약간 멀리서 찍으면 촬영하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한 곳에서 그래도 좋은 하수오 두 뿌리를 채취했습니다. 알통, 또 여기도 어느 정도의 알통. 하수오가 멋있으려면 이렇게 알통이 동글동글동글, 어떤 하수오는 이렇게 한 4개, 5개 내려가면서 알통이 있는데 참 환상적이죠. 그래도 이런 하수오를 두 뿌리를 한 곳에서 만났다는 것이 참으로 놀랍고 또 기쁜 일입니다. 자, <laughs> 참 좋습니다. 자, 더블 클릭 감사합니다.
네, 산행을 마칩니다. 몇 년 전에 보았던 삼을 몇 시간씩 찾아봤는데 못 찾았습니다. 아마 다른 분이 가져가셨거나 아니면 어디 숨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혹시라도 숨어 있다면 몇 년쯤 뒤에 좀 더 멋진 모습으로의 만남을 기다려 봅니다. 이제 늦가을철이 접어들다 보니까 지금 4시 조금 넘었는데 금방금방 이렇게 산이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. 빨리 가야겠죠? 여기 보니까 내려가는 길에 보니까 그 산부추, 아주 실한 산부추가 있습니다. 저 산부추 참 좋아해요. 봄에는 산에 가면 이 산부추를 많이 뜯어 먹습니다. 그리고 집에 가면 산부추 담금주도 있고요. 제가 담금주는 별로 안 하는데 산부추 담금주도 있습니다. 예. 사실 오늘은 뭐 차량을 세워놓고 멀리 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10분 아니면 10분도 안 걸리죠. 차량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집에까지 한 40분 정도 이렇게 달려서 귀가하면 됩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